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핑 텍스트 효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효과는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 잘 따라와 주세요. 아직 필모라 11을 다운로드하지 않으신 분은 filmora.wondershare.kr에서 받으시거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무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막을 만들 배경을 선택해야 합니다. 스톡 미디어에서 타이핑을 검색하고 해당 영상을 타임라인의 첫 번째 레이어로 가져와 주세요. 이제 자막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타이틀에서 기본 6을 타임라인의 두 번째 레이어로 가져와 주세요. 텍스트를 더블 클릭하여 원하는 내용으로 수정해 주세요. 내용은 상관없지만 한 줄이 다 차도록 긴 내용을 입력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타이틀에서 애니메이션을 선택하고 타이프라이터 타자기를 더블 클릭하여 적용해주세요. 이제 재생해보겠습니다. 효과 하나만 넣었는데 타이핑하는 것처럼 효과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타이핑 속도를 조절해보겠습니다. 텍스트를 더블 클릭하고 애니메이션에서 고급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새로운 창이 열리며 두 개의 바가 보일 것입니다. 첫 번째 바는 타이핑 효과가 나타나는 속도, 두 번째 바는 타이핑 효과가 사라지는 속도를 나타냅니다. 저는 나타나는 속도는 좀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바를 줄여볼게요. 잠깐 재생해보겠습니다. 이 창에서도 재생을 하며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사라지는 속도 바는 아예 없애주세요. 설정이 완료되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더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 타이틀에서 제목 29를 타임라인에 드래그하면 됩니다. 텍스트 내용을 원하는 대로 수정한 후 고급 편집창에서 타이핑 효과의 지속시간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효과음을 추가해보겠습니다. 오디오에서 타이핑을 검색하여 컴퓨터 키보드 타이핑 01 효과음을 타임라인으로 가져와 주세요. 각자 설정한 타이핑 효과가 끝나는 지점으로 이동하세요. 효과음을 선택하고 Command와 B를 눌러 뒷부분을 삭제해주세요. 이제 재생해보겠습니다. 효과음까지 들어간 멋진 타이핑 효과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애니메이션과 효과음을 사용하여 멋진 타이핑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블로그, 교육, 브랜딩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컨텐츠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시청자들을 더 많이 끌어들일 수 있는 좋은 수단 중 하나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영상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더 알고 싶은 내용이나 관심 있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콘텐츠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